응, 안녕. 아구 예뻐. 굿모닝이에요. 제가 일어난 것 같으니까 바로 저한테 와서 이렇게 안겨있어요. 아구 예뻐. 어. 좀 더 누워있어야겠어. 아, 왜 이렇게 신났어? 너무 예뻐. 아구 예뻐. <laughs> 나. 아이고.
짠, 되게 맛있겠죠? 야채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있고 계란도 들어있어요. 그리고 요 아래는 어딨어? 여기 있다. 이렇게 두부면, 면이 두부예요. 사실 두부면은 조금 퍽퍽해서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궁금해서 시켜봤어요. 참기름을 이렇게. 역시 한국인은 참기름이지. 아, 이쯤 되면 먹어도 될 것 같아.
2분 동안 비볐으면 먹어도 돼.
아, 손 아파서 못 먹겠어. 아.
음, 음,
맛있어? 야채가 많아서 좋아.
음.
가사를 모르겠네. 사무실을 옮기고 싶어가지고 되게 오랫동안 사무실을 봤었는데 드디어 옮길 사무실을 좀 정해서 오늘 실측 상담 하러 가요. 그리고 그때 초보 운전 영상 올렸었는데 지금도 물론 초보지만 많이 늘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정말 많이 늘었죠? 혼자서 이제 나 강남도 가고 혼자서 삼성도 가고 잘 댕겨. <laughs> 여기가 원래 직진도 됐었나?
됐었지. 신촌이 막혔지.
뭐야, 이 새끼는. <laughs> 찍고 있었나요?
<laughs>
<laughs>
되게 감성적으로 찍고 있었는데
아, 그래?
파괴 멘트.
아, 깜빡이를 켜고 들어와라. 진짜 우리나라의 운전 막한 사람 너무 많아. <laughs> 괜히 무안하니까. 나 봐봐, 이렇게 깜빡이 켜고 들어가잖아. 차가 없어도. <laughs> 진짜 흐린 날에 와도 되게 밝다.
그리고 신축이다 보니까 확실히 따뜻하네요.
그러네요. 아, 오늘 날씨 추운데 되게 따뜻해요. 우와. 이렇게 휘리릭 휘리릭 그려지는구나. 신기해라.
네, 이거는 지금 됐는데 이쯤으로 이렇게
<laughs> 네. 네네, 그쯤으로 가벽을 생각하고 있고요.
네, 이 정도 박스 되거든요.
아, 괜찮을 것 같은데? 그럼 휴게 공간이 안 되나?
그러면 아니면 여기에다가 네네네 수납을 넣으면 될 것 같은데 대신에 이제 이거를 수납이라고 생각하면 한 요 정도를 나중에.
아, 가벽 뒤쪽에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짜라란. <laughs> 베란다에 홈트 기구를 새로 놨어요. 사이클 같은 거는 앉아서 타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힙에 자극이 됐으면 좋겠어서 저렇게 서서 탈 수 있는 약간 스쿼트 하듯이 살짝 몸을 아래로 낮추고 상체를 고정한 다음에 다리만 이렇게 막 굴리면 엉덩이 아랫부분 자극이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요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참 바디 프로필 촬영을 하고 하면서 식단도 진짜 열심히 하고 운동도 거의 주에 5번씩 하고 그랬었는데 아웅아! 거리두기 2.5단계가 되면서 PT샵이랑 필라테스 샵이랑 다 1대1 퍼스널 샵인데도 다 운영을 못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운동할 데가 없고 홈트를 하려고 하니까 저는 집은 완전히 쉬는 공간이라고 느껴져서 하고 싶지도 않고 집에서는 원래 누워서 쉬어야 되는데 싶기도 하고 이렇게 길어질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시 운동 가서 인바디를 쟀는데 거의 운동 전으로 돌아온 거예요. 조금 충격 먹고 요 운동기구를 샀습니다. 이게 10분만 타도 좀 힘들더라고요. 나중에 30분까지 하는 게 목표입니다. 윤스테이를 보면서 탈 거예요. 제가 윤스테이 진짜 좋아해서 유미 언니 너무 귀여워.
아니야, 저 별이야.
그렇지.
야, 이제 없다. 맛있어요. 이제 아웅이로 끝! 끝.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 없어. 다 먹었어.
오늘의 요리는 고등어를 구워 먹을 거예요. 그릭 요거트를 먹어야 되나? 고등어를 구워 먹고 그릭 요거트를 후식으로 먹죠. 이런 식으로 고등어를 포장해서 컴팩트하게 파는 게 있어요. 오늘은 이걸로 먹을 거예요. 제가 요즘 그린빈을 엄청 넣어 먹고 있어서 그린빈 좀 이렇게 마늘을 막 넣어줄게요. 마늘의 민족이니까. 레몬이 안 썰리네. 올리브유를 소금 살짝, 후추도 후추 후추, 그리고 로즈마리를 이렇게 예열된 오븐 안에 넣어주시면 돼요. 오븐형 에어프라이기면은 사용하셔도 되는데 저는 에어프라이기가 밥솥처럼 생겨서 굉장히 귀찮거든요. 그냥 저는 집에 원래 있던 발뮤다를 쓸 거고 15분에 맞춰줬어요. 200도에서. 다 됐어요. 오, 짜잔. 좀 더 구워도 되겠다. 조금만 더 구울까요? 마늘이랑 엄청 잘 익었어요. 그쵸? 이것까지 이렇게 뿌려주면 진짜 무슨 일이야? 내 채널에 이런 비주얼이 나오다니? <laughs> 그리고 저희 밥은 조금만 먹기로 했거든요. <laughs> 요즘에 탄수화물 줄이고 있어서 이건 제가 미리 해뒀던 밥 냉동한 거예요. 흰 쌀밥에 발아현미랑 병아리콩, 렌틸콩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얼려서 해동해서 먹으면 살이 덜 찐대요. 이건 원래 있던 반찬이에요. 단촐하다 단촐해, 그치?
오,
맛있어?
고등어 맛있네.
너무 맛있어. 고등어인데 한식 고등어 맛이 아니야. 오빠 너무 금방 배고플까?
괜찮아.
그릭 요거트 날짜 지났더라고.
아,
그래서 이거 먹고 후식으로 먹으려고 그랬거든? 날짜가 지나서 먹을 수가 없어. 그거 엉덩이 쪽에 놔두면 짜증내는데. <laughs> 진짜 웃기지 않아?
몸이 접혀야 되니까 귀찮지.
<laughs>
꼬리 봐. 아, 잡혔다. 띠, 띠, 띠.
아, 귀여워. 이제 나갈 준비할 건데 지금 <laughs> 제가 이 카메라 두고 찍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하몽 삼각대를 부탁했어요. 그래서 남편이 들고 있습니다. 괜찮지? 요거는 제리 언니가 선물을 해준 건데 진짜 너무 좋아요. 르라보 핸드 솝이고 히노키 향인데 진짜 너무 좋아서 새로 사고 싶은데 품절이더라고요, 계속. 지금 다 써가서 아껴 쓰고 있는 중인데 손 씻기를 어떻게 아낄 수 있겠어요? 진짜 너무 좋아. 이게 샤워 젤도 있는데 핸드 솝 향이 제일 좋더라고요. 이걸로 이렇게 손을 씻으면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손부터 씻고 세안을 할게요. 지금 점심이기는 하지만 첫 세안, 아침 세안을 할 때는 제가 저자극 약산성 폼을 사용하는 걸 좋아하는데 몇 통째 꾸준히 쓰고 있는 게 요 닥터지 클렌징 젤 폼이에요. 몇 통째 쓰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아침에는 물 세안만 해도 된다고는 하는데 사실 물 세안만 하기에는 조금 찝찝하기도 하고 전날 저녁에 레티놀 크림을 바르고 자거든요. 근데 그게 남아있으면 자외선의 영향을 받을까봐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부드러우면서도 깨끗하게 세정을 해주는 이런 저자극 세안제를 사용하는 걸 좋아합니다. 이게 이런 젤 투폼 타입이에요. 되게 도톰한 젤 타입이 만져보면은 되게 도톰? 폭신한 느낌이 나서 다른 클렌저들보다 훨씬 사용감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를 이렇게 물을 묻혀서 롤링을 하면은 점점 조밀한 버블 폼 타입처럼 변하면서 클렌징도 잘 돼요. 요 미세한 버블 입자가 미세먼지, 선크림, 그리고 모공속 노폐물을 잘 세정을 해줘요. 그래서 선크림만 바른 날에도 요것만 사용해서 클렌징을 해주고 있습니다. 원래 이 제품 제가 전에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그때 그 제품이 요거거든요. 여기에는 세 가지 성분으로 구성된 멀티 프로바이오가 들어있었는데 이번에는 5가지 pro, pre, post 멀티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가 있는 5 바이옴으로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그래서 전에는 각질 케어 해주고 균형을 잡아주던 거에서 피부 장벽에 영양을 채워주고 장벽 보호까지 해줄 수 있게 업그레이드가 된 거죠. 사실 사용감에는 큰 변화는 없어요. 이제 다시 씻어내줄게요.
제가 다른 약산성 폼도 사용을 해보려고 막 구매해서 돌고 돌아봤는데 개인적으로는 이 닥터지께 제일 부드럽고 사용감이 좋아서 마음에 들었고요. 또 선크림만 바른 날에 이런 약산성 제품으로 클렌징이 잘 될까 의심이 드는데 이거는 의심 없이 부드럽고 건강하게 클렌징 할 수 있어서 계속 손이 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세안하고 나서 말하는 동안에도 피부에 당김이 전혀 없이 엄청 촉촉하고요. 제가 클렌징 제품을 정말 잘 안 바꾸는데 계속 쓰게 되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저뿐만 아니라 요것만 쓰시는 분들은 꾸준히 요것만 찾으시더라고요. 이렇게 세안을 다 해줬고요. 요즘에는 그냥 토너나 스킨 안 쓰고 이런 좀 묽은 앰플 그냥 첫 단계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렇게 써줘도 충분히 괜찮더라고요. 요즘에는 정말 단계를 많이 줄여보고자 노력하고 있어요. 이렇게 발라줍니다. 괜찮으시죠? 삼각대님. <laughs> 그리고 이거 허스텔러 글로우 시럽을 살짝만 발라줄 거예요. 크림이랑 블렌딩을 할 건데 진짜 반방울씩 이렇게. 어이? 이게 스킨앤랩에서 나온 베리어덤 인텐시브 크림인데 요즘 인스타에서 많이 보이고 추천하는 유튜버분들도 많아서 저도 구매를 해봤습니다. 저 글로우 시럽이랑 같이 섞으면 진짜 좋더라고요. 이렇게 발라줄게요. 이렇게 바르면 스킨케어는 끝이에요. 이게 이제 선크림 바르고 눈썹 그리고 립밤 바르면 나갈 준비 끝입니다. 선크림은 요즘에 요거 새로 출시가 될 예정인데 영상 올릴 때 출시될지는 모르겠어요. 에스쁘아 워터 스플래시 라인으로 새로 나온 시카 톤업 크림이에요. 요게 톤업이 되게 자연스러운데 뭔가 무기자차처럼 발리거든요. 제 생각에 뭔가 칼라민 같은 게 들어있는 게 아닐까 싶은데 톤업도 자연스럽고 발림성도 좋으면서 SPF도 꽤 높아요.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 진짜 뭉치는 거 전혀 없고 나중에 밀림도 없어요. 이렇게 계속 찹찹찹찹 흡수시켜주면은 또 더 자연스러워져요. 그리고 눈썹에 낀 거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닦아주시고요. 그냥 브로우는 살짝만 채워줍니다. 이거는 멜릭서 누드 크래커 컬러예요. 잃어버려가지고 새로 샀습니다. 이렇게 살짝 생기만 주고요. 그럼 끝이야. 더듬이 백정 같네? 좀 말리고 가겠다. 그럼 끝!
자, 이 상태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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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둘, 셋, 넷, 다섯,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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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셋, 넷, 다섯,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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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둘, 셋, 넷, 다섯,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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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둘, 셋, 넷, 다섯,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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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둘, 셋, 넷, 다섯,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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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둘, 셋, 넷. 홀딩 기다리세요. 상체 조금 더 올라주고 손끝 쭉 찔러내요. 어깨 긴장 한번 풀고 뒤꿈치 쫙 뽑아내는 느낌. 천천히 상체 내려가시고.
<laughs>
올라와주고 오른손으로 발목 바깥쪽 잡아주세요. 터치. 그렇죠. And 살짝 손바닥으로 눌러주는 힘. And 그대로 change. 손바닥 살짝 누르는 힘 and change. 자, 골반 움직이지 않을 건데 뒤꿈치 뽑아내. And 바꿔서 change. 후. And 하나 어깨 긴장 보세요. And 상복부가 조금 더 조여주면서 올라오고. 다시 둘. And up. 후. 올라오세요. 옆구리. 다리 살짝만 앞으로 보낼게요. Stop 기다려요. 자, 버틸 수 있으면 버티고 이 다리 들어 올려요. 하나, 힘. 다리 살짝만 더 뒤로. And 넷. 그렇죠.
네, 붙이고 그 다음 다리 쭉 들어요. 자, 그 상태에서 천천히 천장 쪽으로 다리 밀어볼게요. 들 때 힘 풀리면 안 돼. 못 들어. 쭉 밀어서 올라올게요. 자, 등 붙여야 들어 올라올 수 있어요. 스쿼트 이거 팔 있죠?
네.
팔 플랭크까지 계속 밀어야 돼. 그 다음에 다리를 밀려가면 떨어져요.
네.
천장 쪽으로 발끝 계속 찔러. 쭉 찔러서 올라와요.
우와.
이렇게 해서 버티고 내려올 때 천천히 척추 하나하나 말아 내려가세요.
제가 이게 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네. 자, 팔 딱 밀어서 벌써 등 딱 붙여요. 그 다음에요. 다리 살짝. 아직 들지 마.
잠시만.
아직 들지 마.
우와, 못할 것 같은데?
이렇게 밀어요.
아, 잠시만요!
다리 펴요. <laughs> 다리 펴요. 아직 안 될 거야. 아직 들지 마요. 아직 안 들어. 여기서요. 엉덩이 힘 쓰세요. 발가락 천장 쪽으로 쭉 들어요. 더 들어요. 쭉 들어요. 더 들어요. 더 들어요. 자, 엉덩이 조금 더 골반 밀어줘. 더 밀어요. 엉덩이 더.
잠시만요!
다리 더 쭉. 아니, 다 왔어. 다리 모아. 다리 모아. 다리 모아. <laughs> 자, 겁이 있으면 겁이 나면은 힘들어, 이게.
포기, 포기, 포기. 너무 무서워.
<laughs>
머리 깨질 것 같아요. 롬앤에서 선물을 따로 보내주셨어요. 이게 차랑 다과 같은 건데 이건 차랑 먹을 수 있는 생강 호두 정과 당유자 피칸, 애플 시나몬 아몬드. 요거는 루이보스 차 같아요. 위아 루이라고 써있는데 제가 롬앤 리뷰를 엄청 많이 하잖아요. 광고가 아니거든요, 여러분. 제가 직접 돈 주고 사서 하는 게 거의 대부분인데 감사하다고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 가끔 이렇게 보내주시는 브랜드들이 있는데 너무 감사하죠? 헉, 이름 너무 예쁘다. 그 여름 그 바다. 찻잎이 색이 굉장히 예뻐요. 복숭아 루이보스고요. 헉, 여기도 약간 꽃 같은 데 들어있어. 그리고 이렇게 차 우려 먹을 수 있는 컵이 같이 들어있어요. 이거 좋다. 여기에 한번 차를 마시면서 작업을 해볼까요? 차를 마셔보도록 할게요. 헉, 너무 예쁘다. 2스푼 정도면 될까요? 꽃 좀 봐. 예뻐.
부어주면. 저 언니는 일을 안 하나 하실 수도 있는데 일합니다. <laughs> 브이로그에서는 딱히 보여주지 않지만 중간중간 계속 일을 하고 있고요. 저는 주로 요즘 촬영을 밤에 하기 때문에 촬영은 시간을 내서 좀 밤 시간에 가서 아예 한꺼번에 한두 개씩 촬영을 하고 오는 편이고요. 편집은 세검님이랑 같이 나눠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좀 배가 고픈데 일단 <laughs> 인트로를 만들고 먹어야겠어. 괜찮아. 이 노래 좋아. 어휴, 또 다시 저녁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일단 통밀 식빵을 구웠고요. 오픈 토스트를 해 먹을 거예요. 되게 배고픈데 휘리릭 할 수 있는 걸 먹고 싶어가지고 요 위에는 바질 페스토를 싹 이렇게 발라줄 거예요. 이렇게 긴 분이 나오셨네. 이거는 샐러드 야채인데 그냥 구색 맞추기로. 그리고 제가 토마토를 썰어놨어요. 토마토 이렇게. 닭가슴살 조금 많이 구워서 살짝 퍽퍽해지신 분들. 후추, 후추, 레드 페퍼. <laughs> 그럼 완성이에요. 오픈 토스트가 뭐 별거 있겠어요. 그냥 이렇게 빵 위에 이것저것 얹은 게 오픈 토스트지 뭐. <laughs> 요거랑 헉, 맞아! 요즘 핫한 부라타 치즈를 샀습니다. 요렇게 생긴 친구거든요. 물을 따라내주고 먹어볼게요. 이게 얘만 있으면 민망하니까 남은 토마토 친구도 이렇게 올리브유를 뿌려요. 그리고 소금 조금, 후추 조금 해주면 끝입니다. 아, 근데 얼었어.
원래 툭 터지지 않아?
아씨, 얼었다.
이야, 샤베트다.
아이스크림. 짠.
불았다, 불았다, 얼어불었다.
부라타 아이스크림이네.
얼어불었다.
얼어불었네. 아, 이게 아닌데. 뭐 맛있겠지 뭐. 맛없기 힘든 조합이지. 하는 것마다 맛있네.
그러래?
야! 사무실이 필요한 절대적 이유. 야, 엄마 렌더링 중이었잖아. <laughs> 왜 노트북을 저렇게 좋아할까? 비싼 전기 담요? 방석? 그런 거야? 너무 비싸 그거. 500만 원짜리야. 잠깐만, 일로 오자. 일로 와. 응? 응?
좀 옆으로 와주면 안 될까? 일로 와, 일로. 제발. 제발. 이쪽으로 와줄래? 플리즈. <laughs> 야, 엄마. 야, 영상. 야, 씨, 어떡하냐? 아, 고로로, 고로로. 엄마, 미안해. 일로 가, 일로. 다웅이 요 뒤에 좋아하잖아. 제발 거기 있어줘. 짠! 샤워하고 옷 갈아입었어요. 제가 PT 가야 되는데 그 전에 일도 되게 처리할 게 많고 해서 늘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아예 옷을 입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입고 있으면 아웅다웅이 털 때문에 어디 눕거나 앉거나 할 수가 없어요. 딱 책상에만 앉아 있어야 돼요. 그래서 밥 먹고 일하고 PT에 갈 예정이에요. 이 운동복은 사두고 못 입던 운동복들이에요. <laughs> 계속 PT나 필라테스를 갈 수가 없었어가지고 봉인을 해뒀다가 이제서야 입고 있습니다. 요거는 젝시믹스에서 나온 블랙라벨의 380엔? 그건데 진짜 편해서 깔별로 샀어요. 380엔 깔별로 산 거 보이세요? 진짜 깔별로 다 샀어요. 얼마나 편하면 저한테는 이게 진짜 잘 맞더라고요. 다른 젝시믹스는 너무 답답했는데 답답하지도 않고 요거는 런블랙에서 나온 건데 이렇게 워머로 되어 있어서 팔이 엄청 길어 보이고 예뻐요. 평상복으로 입어도 예쁘고 요 안에 것도 젝시믹스인데 요거는 약간 요런 square top이에요. <laughs> 편하면서 너무 답답하게 조이지 않고 이렇게 오늘은 입고 운동을 갈 거고요. 복근은 아직 요 정도 살아있습니다. 오, 많이 살아있네. <laughs> 인바디는 망했는데 운동했던 게 남아는 있네요. 샤워하는 동안에 또 이렇게 요리를 해놨는데 조금 더 익혀야겠네요. 오늘은 방울토마토를 좀 썰어 넣어봤어요. 많이 남았는데 이제 좀 있으면 말랑말랑해질 것 같아서 그냥 여기다 다 넣었고요. 가지고 있는 재료들 다 때려 넣은 거죠, 뭐. 잔반 처리 아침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모양은 굉장히 예쁘죠? Crushed red pepper는 필수 필수. 저 이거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요거거든요. 요거는 피자 먹을 때 뿌려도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요게 설 선물로 들어와서 같이 찍어 먹어볼 거예요. 트러플 향이 나는 크림치즈 같은 거거든요. 맛있을 것 같아요. 같이 먹으면. 맛을 장담할 수 없으니 요 정도만 퍼서 먹어볼게요. 맛있겠지 뭐. 잘 먹겠습니다. 요거를 살짝 찍어서, 제가 이런 치즈 종류를 잘 안 먹어가지고 맛있을지 모르겠어. 너무 맛있다.
여러분, 집에 진짜 에어프라이기 오븐형으로 저런 거 있으면은 이렇게 꼭 해먹어보세요. 닭가슴살이 진짜 맛있어요. 자연실록 큐브 닭가슴살이고요. 야채는 원하시는 걸로 구울 만한 것들 구우시면 돼요. 진짜 맛있어요. 이게 질리는 맛이 아니라 딱 재료들의 깔끔한 맛이잖아요. 그래서 안 질리고 너무 맛있고 건강하고 이렇게 많이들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재료 한번 사두면 몇 끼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성비도 나쁘지 않아요. 야, 너 언제 여기 이렇게... 아휴, 여기서 뭐 한 거야 도대체? 아니, 이 새로운 친구는 뭐예요?
아, 새로운 친구 앉아. 몸은 좀 어때요?
저 그거 하고 있어요. 일립티컬. 그거 무게 더 올렸는데 와, 힘들어요.
반대쪽. 자, 이번에는 일어나면서 pull하는 거예요. 시작. 스쿼트.
일어나면서요?
일단 스쿼트 자세 하나 하고 일어나면서 pull.
우와, 안 당겨지는데?
그렇지. 등 펴주고 둘. 팔이 바로 당겨줘야지. 여덟, 바로 당겨주고. 오케이.
<laughs> 와, 너무 힘들다.
위에서 여기서 멈추고 둘. 그렇죠. 지금 속도에서 가슴 더 내밀어주고 셋.
저거는 되게 스케이트보드처럼.
이거 맞아요. 보드 해가지고 밸런스 잡는 거. 저도 해봤는데 좀 어렵더라고요.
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허? 잠시만요.
<laughs> 해보려고?
도전, 도전.
<laughs> 넘어지지 않게 해야 돼.
넘어지면 어디 부러지는 거죠?
아. <laughs> 천천히. 자, 봐봐요.
이게 뭐야?
놀이기구. 오케이. 자, 앉은 자세 살짝 취해봐요. 오른쪽으로 살짝 가지고.
와.
오케이. 오케이. 거기. 일어서 살짝. 오케이. <laughs>
야, 가라.
오, 이렇게 이런 느낌이어야 돼. 그렇죠. 그렇게 돼요.
아니, 이거 약간 <laughs> 이게 뭐야?
이렇게 돼서 안전하게 다 치워버려야지. <laughs> 해볼까? 나이스! 오, 좋았어요. 힘있게.
알 것 같아요. 너무 겁냈어, 방금.
오케이. 빵! 나이스. 잘하는데요?
와, 아, 재밌다. <laughs>
아, 올리고 싶은데.
해볼까요?
도전.
도전.
도전. 조금만 숨 돌리고. 둘, 빵. 나이스! 오, 착지 좋았고요.
우와. <laughs> 와, 되게 높다.
생각보다 높죠? 밟고 올라가는 거 걸어봐.
우와.
요 느낌이야. 오케이. 도전. 나이스!
우와.
후. 둘, 빵! 나이스!
우와.
와, 성공. 와, 이거를 성공하라.
우와.
대박. 힘들었죠? 아, 그래서 재밌었죠?
아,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